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에 놀라운 효능을 선사하는 아주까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주까리는 예로부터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어 온 열매인데요. 과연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까리는 피마자라고도 불리며 주로 열대 지역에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이 식물의 씨앗에서 추출한 기름은 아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아주까리 기름은 강력한 완화작용을 합니다. 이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주까리 기름을 섭취한 변비 환자들의 증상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아주까리 기름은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의 수분 공급을 돕고 염증을 완화하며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주까리 기름에 함유된 리시놀레산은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까리 씨앗에는 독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반드시 전문가의 지도하에 안전하게 사용해야 하며 과다 섭취는 복통, 구토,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임산부나 수유부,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사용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아주까리는 이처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올바른 사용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아주까리를 현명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